일단 왜 아까 그 오프닝에서 그냥 즐기는, 오늘은 뭐 경연보다도 즐기는 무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지 무대를 보고 완전히 이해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일단 춤을 이렇게 추는, 그러니까 공연을 보게 되면은 그냥 넋을 놓고 감상을 하게 되는 무대가 있고, 그 공연을 보면 나도 저 무대에 뛰어들어가서 춤을 추고 싶게 만드는 무대가 있는데 정말 춤을 추고 싶게 만드는 무대였어요.
네.
여기에서 이렇게 뛰쳐나가서 같이 춤을 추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신나기도 했는데, 사실 그렇다고 재미만 쫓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 안에 테크닉적인 춤도 분명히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분위기 전환을 본인들이 그 쇼맨십을 통해서, 그리고 춤을 잘 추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 이 쇼맨십이 좋으면 똑같은 춤 실력이어도 훨씬 더 뛰어나게 보이는데요. 이 팀은 쇼맨십도 다 갖추고 있는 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정말 잘 봤습니다. 예.
괜히 댄스 어벤져스 팀이 아니죠. 허니제이 양.
일단 너무 연습 많이 하신 게 티가 나서 잘 봤고요. 근데 저는 조금 아쉬웠던 게 즐긴다는 게 그냥 마냥 재밌는 표정을 짓고 재밌는 모션만 하고 이런다고 즐기는 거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작정을 하고 표정을 짓고 작정을 하고 이런 재밌는 모션을 해야지라는 부분 이외에는 솔직히 저는 정말 즐거운 게 맞나 싶을 생각이 조금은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쪽으로 너무 이게 또 치우쳐지지 않았나 좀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고요. 구성이 조금 너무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조금 들었거든요. 뭔가 이렇게 하나의 흐름이 흘러가는 느낌이 아니고 좀 너무 좀 딱딱 너무 끊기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그거를 무대를 보는데 집중을 조금 흐트러지게 하는 부분이 좀 있지 않았나 해서 그 부분은 좀 아쉽게 생각하고요. 일단은 정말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연습 너무 열심히 하신 게 티가 나가지고 준비 너무 많이 하셨고 그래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 우리 화희동 씨.
처음에 그냥 즐긴다고 하셨는데 그냥 즐긴 게 아니라 그 요소 요소에 진지함이 다 있어요, 안무 안에. 그래서 뭐 비트를 집어 넣으셔서 그 비트 킬링을 또 하신 부분이나 또 기존 안무와 또 새로운 안무를 조합해서 또 고심하신 부분이 굉장히 많이 보였고, 그래서 뭐 그냥 즐겼다기보다는 진짜 competition에 준비된 정말 신나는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잘 봤습니다.
네. 자, 우리 제이 블랙 씨.
아, 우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연히 이제 리아킴님의 기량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제가 예상한 대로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 우려했던 부분이 약간 나왔던 거는 이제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 개인적으로 리아킴 코치님께서 아예 더 메인으로 나오시고 조금 더 이제 다른 분들이 그림을 만들어주는 그림의 퍼포먼스를 했어도 참 좋아 괜찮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왜냐면 이제 리아킴 코치님이 뭔가 더 부합되고 더 호흡을 합을 더 맞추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우리 멤버들 분께 많이 맞춰간 느낌이 조금 없잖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이제 리아킴님의 진짜 기량을 알거든요. 여기서 아마 진짜 기량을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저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리아킴님이 옛날에 정말로 괴물같이 춤추던 시절을 다 봐왔기 때문에 예, 그런 모습을 아직은 보신 분이 많이 없거든요.
아직 뭐 우리 허니제이 예, 많은 분들도 다 아신다는데 왜?
어? 형님 아시죠? <laughs> 아시죠? 아시죠? 네네.
예.
아, 제가 좀 건방져서 죄송합니다. 예, 저만 하는 줄 알았네.
네. 네.
아니구나.
아, 그래도 뭐 다행히도 문희준 씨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예.
예.
아, 오늘 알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기가 막힙니다. 예, 너무 잘 추십니다. 예.
그래서 그냥 예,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맞춰 가시느라고 합은 뭔가 되게 보기 좋았는데 약간 피날레 무대를 보는 듯한 예, 그런 느낌을 받았고, 개인적으로 또 예, 예리 양이 굉장히 제가 터프하게만 봤는데 굉장히 또 여성스럽고 섹시한 댄스도 곧잘 소화하시는 모습에 예, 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분의 심사평을 들어봤고요.